캄보디아 어느 섬, 현실과 악몽 사이 어딘가. 호텔과 카지노, 식당, 혼재된 외관 속에 감춰진 존재. 한국인들이 기회의 땅이라 믿고 발을 들인 그곳, 누군가는 금전적인 빚을 탕감하리라는 약속 아래, 누군가는 한 줄기 탈출구를 꿈꾸며 감금과 폭행, 인신매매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이제 우리는 그 실태의 문을 두드린다. 한 번 문을 연 사람은 다시 돌아오지 못하리라는 경고가 저 깊은 어둠 속에서 속삭이듯 들려온다. 제1장 유혹의 시작. 1. 마지막 기회. 빚을 탕감해드리겠습니다. 그 말은 마치 등불처럼 어두운 현실 속에서 절박한 청춘들을 끌어당겼다. 텔레그램 그룹방에 게시된 구인 공고, SNS 메시지, 지인을 통한 소개. 캄보디아에서 일하면 된다는 그 말은 단순한 취업 제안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 안엔 함정이 있었다. 프로필을 검증하지 않는 무수한 채용 제안, 그리고 초단기 체류 가능, 높은 수익 보장이라는 달콤한 문구에 마음이 움직인 이들은 잠시 멈춰 선 채 출발을 결심한다. 2. 공항을 떠나는 발걸음. 여권 하나 달랑 손에 쥐고 비행기에 오른 사람들. 그들의 마음속엔 기대와 걱정이 존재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순간엔 누군가의 계획이 이미 시작된 것이었다. 비행기에 현지 도착 후 마주친 건 도우미인 듯한 한국 동행자들, 여기 숙소로 가자. 어렴풋이 들리는 안내말들. 처음엔 묘한 불안감이 있었지만 그들은 그것에 낯선 경험, 스스로 속여가며 움직인다. 제2장 감금과 폭력의 실체. 1. 웬치라 불리는 단지. 이 범죄 조직은 도시 외곽의 거대한 구역, 단지 형태로 운영되고 있었다. 호텔, 카지노, 식당, 숙소가 뒤섞인 외관은 화려했지만 그 안엔 죄수와도 같은 감금 시설이 있었다. 한국인 피해자들은 일정 구역 안에 갇혔다. 외부와 연락이 차단되고 출입은 감시와 통제 아래 이루어졌다. 그들은 몸을 숨기고 탈출을 꾀할 수도 누구에게라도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었다. 2. 고문, 폭행, 벌금과 채무의 굴레. 손톱이 뽑히고 손가락이 잘리는 고통이 실제로 일어났다. 폭행과 협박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었다. 돈을 갚아라. 이 금액을 내지 않으면 가족에게 알리겠다는 협박. 그 말은 실체가 되었다. 부모님 계좌로 보내라. 그들은 계속 돈을 요구하고 송금이 늦거나 부족하면 벌금을 물렸다. 감금 기간은 길어졌고 몸과 마음은 지쳐만 갔다.
피해자는 말한다. 처음엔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몸이 못 버티더라고요. 탈출을 생각하지만 문이 잠겨 있고 벽은 높고 감시 눈초리는 촘촘했어요. 제3장 탈출과 신고. 1. 감옥 같은 현실 속에서의 탈출. 몇 명은 기적처럼 도망쳤어요. 벽 틈을 이용하고 밤의 어둠을 이용하고 감시가 느슨한 틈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조차 공포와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창문을 통과하고 병원 구역을 거쳐 앞만 보고 인근 마을까지 달렸습니다. 그곳에서 휴대폰을 손에 넣고 국제전화와 메시지로 도움을 청했습니다. 2. 한국 정부와 외교 당국의 개입. 한국 정부는 캄보디아 내 한국인 구금자들을 확인했다. 캄보디아 경찰이 단속한 결과 68명 한국인이 범죄 단지 관련 혐의로 구금 중이었다는 보고가 제출되었다. 하지만 이들의 귀환은 쉽지 않았습니다. 긴급 여권 발급, 외교 개입, 법적 절차, 그리고 현지 조직의 방해. 그 모든 과정이 숨 가쁘게 얽혀 있었습니다. 어떤 피해자는 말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이 나서 준다고 해서 진짜 구해줄 알았어요. 그런데 연락도 더디고 그 알량한 희망마저 꺾였죠. 제4장 제보와 증언. 1. 내부자의 증언. 제보자들은 말했습니다. 이 조직 안엔 한국인이 관리자로 있어요. 한 한국인이 다른 한국인을 관리하고 감시하고요. 그 말은 충격이었다. 그 체계는 외국인 손만이 아닌 한국인 내부 공조자들까지 동원된 구조였다. 그들은 정교한 역할 분담 아래 움직였습니다. 식당, 숙소, 카지노 운영, 감시 체계, 통신 관리, 돈 흐름 관리까지 한국에서 벌어진 채널을 통해 접선하고 유인하고 인계하는 구조였습니다. 2. 숨진 채 발견된 피해자. 한 청년이 캄보디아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사건이 있었다. 친구와 연락이 끊기고 가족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다는 기록. 그의 죽음은 이 범죄 단지의 어두운 그림자 중 하나의 극단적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의 부모는 오랫동안 아들의 소식을 기다렸고 국내 언론이 이 사건을 재조명하면서 사회적 공분이 일어났습니다. 최근 또 다른 한국 국적 30대 여성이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제5장 대응과 과제. 1. 정부 TF와 송환 계획. 국가안보실은 캄보디아 범죄 대응 TF를 구성하고 구금된 한국인 전원 송환 방안을 검토 중이다. 하지만 현실은 복잡한 외교 절차, 현지 법률, 조직의 방해, 신원 확인 등 수많은 걸림돌들이 존재한다. 2. 예방과 경계의 목소리. 이 사건이 시사하는 바는 크다. 청년들의 절박함을 악용하는 유혹, 국경을 넘는 범죄 조직의 교묘함, 국가 간 사법 공조의 한계. 피해 예방을 위해선 정보의 문화를 구축하고 위험구역 여행을 경고하고 개인 경계와 안전의식이 보다 강해져야 한다. 3. 남겨진 질문들. 얼마나 많은 피해자가 여전히 어딘가에 갇혀 있을까? 조직의 실체와 규모는 어디까지일까? 내부 공조자와 연결된 국내 루트는 어떤가? 국가는, 사회는 우리가 무엇을 더할 수 있을까? 에필로그. 밤은 길다. 어둠 속엔 누구도 모르는 고통이 있고 그 고통 속에서 살려달라 외치는 미약한 목소리가 있다. 이제 우리는 그 목소리를 들었다. 그 외침을 잊지 않고 조명을 비춰야 한다. 한 사람의 절망이 한 사회의 반성과 연대로 이어지기를. 이 길지 않은 내레이션을 마치며 당신이 잠재 의식 깨어 목격자가 되기를 바란다.